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이제 십칠 일 점검 안내 공지를 보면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여섯 시간 정도 점검이 진행되고요. 서버 재시가, 재시작 당연히 있고 이십오 토츠 프로그램 라리가 챕터 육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 마지막이죠. 마지막 토츠 챕터고 일부 선수 공급 제한과 거래 제한이 적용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정말 많은 선수들이 나와 있는데 뭐 여기서 저희가 알만한 선수, 뭐 저 그나마 레이나 선수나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제카도 들어오는 받고 비에이, 비에이, 비에이리, 비에이리냐, 켈빈 뭐 등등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전부 다 베이스만, 네, 베이스 클래스만 적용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이엘 Early Bird and Challenge 이벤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케이이엘 보고 K리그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거는 대회 그 리그를 이야기하는 걸 거예요. 이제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날 케이이엘 리그가 있는데 이제 육 일차 진행하고 그 다음 결선 일 일차가 진행이 됩니다. 팔월 달에 결선 이 일차가 진행이 되면서 사실상 거의 뭐 제가 알기로는 거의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그거에 대한 이벤트인 것 같아요. 이벤트와 함께 게임 내 케이이엘 Athletic Challenge 모드가 추가가 되며 Athletic Challenge 모드 참여 방법 및 일정 등의 상세 내용은 이벤트 공지를 통해서 참고해 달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이벤트는 이거고 딱히 뭐 큰 게 없죠. 토츠하고 케이이엘 Early Bird and Challenge 나오고 일부 선수가 공급 제한과 거래 제한이 적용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